슈슈토이.
자, 오늘은 팝잇 뽑기 게임 해볼 거예요.
우와, 재밌겠다. 나 팝잇 엄청 좋아해. 내가 다 가질 거야.
Let's go! 어디에 있을까? 가위바위보! 나는 이거.
안 돼. 내가 하려고 했어.
<laughs> 내 거야. 그래, 내가 양보해 줄게.
예!
하나, 둘, 셋.
셋.
짜잔! 짜잔!
우와, 팝잇이다! 예!
이게 뭐야?
짜잔! 꽃게 팝잇이에요. 야호! 오빠 닮았다.
나도 한번 해보고 싶어. <laughs>
나 이거.
이거? 아, 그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와!
좋겠다. 나는 진짜 당근이야.
내 거야!
우와, 똑같이 생겼어.
와, 똑같이 생겼어. <laughs>
여러분, 먹고 싶어도 전 못 먹어요. 이거.
이거!
예이!
하나, 둘, 셋, 셋! 어? 와, 진짜. 여러분, 제 얼굴만큼 커요, 이거. <laughs>
어? 닮았다.
근데 우리 옷이랑도 닮았다. <laughs> 비슷해.
난 작은 어몽어스.
나는 큰 엄마스.
나 이거.
어, 그래.
Let's go!
하나, 둘, 셋, 짜잔, 셋, 짜잔.
셋.
Oh no!
어?
와우! 와! 야호! 팝잇이다! 예! 오, 유니콘이다.
이건 뭐야? 좋아, 나 어때? 예쁘지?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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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퓨! 와우!
이번에는 내 차례! 근데 마지막이라서 신중하게 골라야지. 나는 이거.
난 이거.
와, 오, 오. 하나, 둘, 셋, 넷. 와, 예! 와, 대형 팝잇이다.
와, 나도 대형 팝잇이다. 아!
좋아야, 이거 발 마사지 판이야. 와, 재밌어요, 여러분.
오빠, 나도 같이 하면 안 돼?
어? 그래!
와, 똑같다.
맞아.
근데 내가 더 커.
그래, 놀아. <laughs> 오오오오, 오지 마, 오지 마. 오, 오.
여러분, 팝잇 복불복 게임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빠이빠이!
바이바이. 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자! 짜자! 어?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네. 아, 이건 게임을 시작해야지 물건이 나오나 봐.
오, 그런가 봐. 빨리 시작하자. Let's go! 어이, 아울, 오!
예!
어, 그래? 무겁다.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예!
우와, 개구리 진짜 비슷하게 생겼어요, 여러분. 근데 내 거 왜 이렇게 작아?
그건 팝잇이니까.
여러분, 이거 뛸 수 있어요. 와! <laughs> 짜잔!
예!
잘해. 나는 이거. 자, 하나, 둘, 셋.
둘, 셋.
짜잔! 짜잔!
와, 예!
오! 나도 예!
와, 똑같다.
우와! 응! 지금 더 똑같다. 오!
나는 팝잇 말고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오빠, 나랑 바꿀까?
어? 그래!
오렌지 맛이랑 망고 맛이랑 섞여 있어요.
재밌다. 맛있어?
어.
어, 그래? 하나, 둘, 셋!
셋.
짜잔! 짜잔! 오!
아,
예!
이게 뭐야.
무지개 팝잇이에요.
무지개 머리 강아지예요. 팝잇도 갖고 싶지만 강아지도 예뻐요.
이번에는 내 차례! 나는 이거! 오케이.
Let's go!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예! 우와, 팝잇이다! 우와!
나는 오리 인형이에요. 까, 까, 까!
우와, 이거는 처음 보는 팝잇이에요. 우와, 신기하다.
우와, 소리가 나네?
우와, 신기하다. 오, 오!
오,
나도.
돼지 소리.
돼지.
여러분, 이건 소리가 나는 게임 팝잇이에요. 소리가 나면 통과하고 소리가 안 나면 지는 거예요.
오, 재밌겠다. 빨리 빨리 해보자.
Let's go! 오.
오, 오! <laughs> 좋아, 졌어요, 여러분. 예!
이번엔 내 차례!
그래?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우와, 여러분, 팝잇 케이스예요.
근데 내 거 진짜 작아요. 여보세요? 초아야.
왜?
뭐해?
나? 옆에 있어.
옆에 있어? <laughs>
오. 여러분, 이건 귀는 잘 눌러지는데 몸통은 너무 안 눌러져.
여러분, 이거 그냥 안 놀래줘요.
여러분, 오늘 신기한 팝잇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빠이빠이!
바이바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소아야, 팝이다.
우와! 팝잇이다!
와! 와!
Oh my god.
아, 오빠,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아, 빨리 가, 빨리 가. 팝잇은 숨길게요.
Okay.
Let's go!
음. 음. 음.
Oh no!
Okay.
다 숨겨다, 예!
나나나나나나. 슈슈 어디 갔지? 팝잇들은 또 어디 있고?
팝잇 슈슈가 숨겼어. 빨리 찾아봐.
그래, 내가 팝잇을 찾겠어. 아니야! 와우!
음?
어딨냐고!
음?
어, 여기 있다! 팝잇이다! 예! 와우! 아, 맞다! 팝잇 찾아야지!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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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퓨! 어? 여러분, 여기 팝잇! 팝잇 찾았다! 와우! 예!
야호!
다음 것도 찾아볼게요.
음? 음?
와우! 여기 있다!
예이!
방금 팝잇 찾았어요.
음?
이건 뭐지? 찾았다! 예! 아이스크림 팝잇이에요. 없어. 없어. 와우! 있어! 꽃게예요, 꽃게다. 우와! 오. 이제 마지막 하나만 찾으면 되는데?
음? 음?
아, 어디 있는 거야?
Hello.
어? 찾았다! 우와! 팝잇이다! 예! 오! 다 찾았다!
Wow!
좋아요! 오빠가 팝잇 숨겨지! 찾아봐!
오빠, 다 찾았거든?
아! 잘했어, 잘했어!
Oh no!
아!
오빠, 우리 팝잇 가지고 놀자.
좋아! 친구들, 우리 다음 시간 만나요! 우후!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